자, 오늘은 요 맥주랑 페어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자, 일단 뭐 맥주도 잠깐 설명 좀 드리자면 뭐 많이들 아실 거죠? 퓨러스 브루어리의 런던 프라이드, 영국의 자부심 에일이에요. 막 일반 우리가 먹고 있는 미국식 에일이라고 할까요? IPA처럼 막 터지는 향은 아니고요. 은은하게 깊게 부드럽게 깔리는 약간 그런 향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크리스피 치킨이고요. 많은 분들이 가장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는 치킨입니다. 그러니까 바삭바삭하다는 뜻이에요. 크리스피. 그래서 제 크리스피 치킨의 특징은 일단 베이스가 다 크리스피 치킨이긴 하지만 옷이 되게 얇아요. 그러니까 두껍게 안 했어요. 약간 얇게 하고 먹어보면 튀김옷이랑 요거랑 큰 경계가 없습니다. 껍질이랑 튀김옷이랑 살이랑 약간 혼연일체
모라일체의 경지, 응?
딱 같이 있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튀김옷이 얇고 약간 기름지지 않았어요. 너무 자화자찬처럼 느끼지 마시고 저도 신랄하게 한번 평가 한번 해보는 시간이니까 먹으면서.
모라일체의 경지, 응?
그래서 치킨은 또 약간 보여드리자면 치킨의 맛도 있지만 이게 보면 다 아까 이렇게 뿌렸잖아요. 향신료가 굉장히 다양해요. 이 향신료들이 제가 세계여행 다닐 때 좋아했던 향들이나 그런 것들을 좀 조합해서 만들어서 집어넣은 건데 느끼한 맛을 더 잡아줘요. 그렇다고 뭐 일반 막 향신료처럼 막 너무 세고 향이 막 그러진 않아요. 뭐 제가 만들어서 자화자찬하는 게 아니라 정말 평가를 하자면
모라일체의 경지, 응?
누르면 기름이 나와요. 걔네 기름이 손에 묻어있어요. 당연히 치킨이니까 기름이 묻어있겠죠. 많이 드셔보셨을 테니까. 제 건 별로 안 묻어있어요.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안에 살도 적당히 양념도 잘 돼 있고 튀김옷도 얇고 해서 그냥 뭐 먹을 수 있을 정도의. 아 맞다, 나 저거 치킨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한 입 먹고. 그 다음에 간장치킨. 같은 크리스피이긴 한데 제가 만든 마늘간장 소스가 있어요. 약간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고 양파, 마늘, 간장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는 거를 좀 오래 끓여서 만든 소스인데 크리스피이기 때문에 바삭함은 여전합니다. 아, 오늘은 이번엔 다리 말고 날개 부위로 갈게요. 아까 다리 먹었으니까. 좀 더 크리스피에서 살짝 수분이 먹어서 쫀득합니다. 이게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르겠지만 바삭하지만 쫀득한 느낌? 그렇다고 너무 눅눅하지도 않고요.
맛있어. 정말 간장치킨은 소스고 뭐 다 필요 없이 그냥 요것만 꿀떡꿀떡 넘어가는 느낌? 대부분 시중에 파는 간장치킨이랑 비교했을 땐 뭐 되게 유명한 교촌치킨도 그렇잖아요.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거기서 느꼈던 건 첫 한 입은 너무 맛있어요. 간장치킨 같은 경우는 많이 드셔보셨죠? 근데 먹다 보면 너무 짜요. 짜서 질리더라고요. 오히려 제가 생각하는 간장치킨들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짭짤하면서도 좀 적당히 짭짤해야 계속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거를 뭔가 좀 연구해서 만든 거는 간장치킨이지만 너무 간장치킨스럽지 않게 만드는 간장치킨이랄까? 간장치킨은 그리고 물론 소스에 찍으면 더 맛있긴 하겠지만 이미 한번 간이 충분히 배어있기 때문에 이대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 간장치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이거 잠깐 뒤로 가있어. 자, 와사비 치킨. 진짜 이거 볼 때마다 눈물 날라 그래 진짜. 저 아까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저한테 이게 좀 약간 한이 맺혀있는 치킨이에요. 옛날에 이제 홍대에서 장사를 이제 부자탄생이라는 창업 오디션 성공해서 할 때 미션이 몇 개 있었어요. 그 미션 중에 하나가 정말 독특한 치킨을 만들어라였거든요. 그래서 유명 셰프님들이랑도 많이 연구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, 이 와사비 치킨은 처음에는 와사비 치킨을 만들어라는 이제 미션이 나왔을 때 직접 반죽해서 튀겨본 적도 있었어요. 와사비를 붙여서. 근데 와사비가 밀가루보다 입자가 더 얇기 때문에 그냥 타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정말 집에서 와사비만 먹은 것 같아요. 막 생와사비도 해보고 가루 와사비 해보고 뭐 물에 풀어서 튀겨서 먹고 막 소스 찍어서 먹어보기도 하고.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고민 중에 만들어낸 소스예요. 근데 아직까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 잘 못 먹어요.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 또 손님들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 치킨을 만들기 위해 너무 많은 와사비를 먹게 돼서 잘 못 먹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기쁘게 먹겠습니다. 아까 다리 날개 있고 이번에는 허벅지살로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것도 약간 막간의 팁인데, 허벅지의 이 약간 본토 name은, 그러니까 이런 뭐 치킨 전문점에서 쓰는 영어 name은 thigh입니다. Thigh. 그래서 어디 무슨 버거집이지? 치킨 뭐지 그거? 되게 은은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.
그러니까 처음에 와사비 치킨 처음 만들 때는 으악 토스 막 완전 막 쏘고 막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것도 만들고 연구하다 보니까 뭐든지 적당한 게 좋다. 그래서 은은한 그 와사비 향과 약간 쏘는 향, 뭐 느낌? 그럼 느끼한 걸 더 잡아준다고 생각하고, 요 치킨이 만약에 딴 데서 먹었다 하더라도 충분히 훌륭한 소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사비 치킨이 일반 저희 손님들한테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. 참고로. 맛있네. 앞으로 와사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매운 칠리 치킨보이인데 원래는 신핫 치킨보이였었어요. 근데 제가 소스를 중간중간 좀 조금씩 바꿔요. 너무 맵다고 하신 분도 있으면 좀 연하게도 해드리고요. 그래서 그나저나 만드는 소스인데 오늘은 뭐 적당히 매콤한 칠리 소스가 가미된 이제 매운 치킨이고, 좀 더 일반의 양념치킨을 생각하고 만드는 소스긴 한데 저희 치킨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통점이 약간 위에서 뿌리거나 그런 스타일이에요. 너무 그 튀김옷, 양념을 덕지덕지 집어넣지 않습니다. 왜냐면 저는 기본적으로 크리스피 이 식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묻혀줘야 소스 맛도 느끼면서 이제 뭐랄까 크리스피한 이 식감도 느낄 수 있고 치킨 맛도 느낄 수 있고, 너무 양념에 덮어 있으면 맛이 안 나요. 그래서 저희가 평가하자면 그래도 치킨 맛이랑 어우러지면서도 크리스피한 걸 많이 없애지 않는 그런 적당한 정도의 매콤함, 그리고 양념 정도? 매워. 근데 맵네. 뭐 제가 튀긴 치킨을 뭐 리뷰 아닌 리뷰를 좀 해봤는데요. 뭔가 자화자찬으로 이제 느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저도 제가 튀기겠지만 그냥 치킨에 대한 맛을 평가를 나름대로 해본다고 했는데, 어쨌든 저는 크리스피 치킨 오늘 이제 가장 중심적으로 담았던 크리스피 치킨에 대해서 설명을 좀 했고, 튀기는 모습과 뭐 방식 그리고 소스라든지 그런 것도 약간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일단 리뷰 아닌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. 저는 좀 그냥 더 맛있게 먹고 즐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 맛이 궁금하시다면 뭐 직접 여기 매장에 오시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오시면 이 네 가지 치킨 항상 있을 거고요. 크리스피, 마늘간장, 와사비, 매운 치킨. 그리고 거기에도 다른 맛있는 치킨도 그때 있을 수도 있고, 뭐 제 컨디션 따라 없을 수도 있고. 아무튼 오늘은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죠. 근데 아까 크리스피가 너무 많이 오늘 땡겨가지고 크리스피로 먹어야 되겠다. 소스도 너무 맛있어.